안녕하세요. 백드롭 페인팅 키트를 주문하였습니다. 리뷰를 보니까 쉽고 재미있다고 하네요. 가격은 19,000원이었습니다. 추가 물품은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려고요. 아, 조개 껍질 파츠 예쁘겠네요. 요것도 추가해야지. 배송은 3일이 걸렸습니다. 구성품은 캔버스, 파란 물감, 하얀 물감, 붓, 나이프, 하얀 페이스트, 그리고 갈색 물감이 들어있는 하얀 페이스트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자, 먼저 모래사장부터 칠해주려고 물감을 섞어줍니다. 갈색을 먼저 조금만 섞어서 마른 모래를 표현해 줄 거예요. 사각사각거리면서 칠해지는 게 재미있었어요. 이게 소리도 약간 모래 같기도 하고. 자, 조금 더 섞어서 젖은 모래로 만들어 줄게요. 근데 색깔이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더 섞어서 젖은 모래를 만들어 주고 싶었는데 갈색 물감이 바닥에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색깔 차이가 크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서 좀 가장 그래도 짙은 색으로 파도가 들어온 자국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 부분은 좀 펴발라 주었습니다. 파도가 쳤다가 빠지면은 모래가 평편해지잖아요. 그거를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모래사장이니까 낙서도 하고 내 이름도 써보고.
추가 구성품으로 추가했던 조개 파츠, 소라 껍질도 여기저기 심어줍니다. 이제 바다를 칠해볼 거예요. 붓으로 칠했는데 잘 고르게 안 칠해지더라고요. 이렇게 모래 안쪽까지 들어온 바닷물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칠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하얀 페이스트랑 물감을 섞어서 발라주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좀 나은 것 같네요. 이게 나이프로 바르는 느낌이 좋고 바를 때마다 결이 생기고 입체적으로 발리니까, 그리고 또 바를 때 약간 사각사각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바르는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혹시나 하얀색 물감 페이스트가 모자랄까 봐서 진한 파란색으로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었습니다. 그리고 하얀 페이스트에 파란 물감을 더 섞어서 아까보다는 조금 진한 색으로 만들어줬어요. 바다가 해변에서 멀리 갈수록 점점 더 파래지잖아요. 더 짙은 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하얀 페이스트를 그대로 발라서 파도 거품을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바르고 파도가 들어오는 부분에 바르고 약간 펴주면 되나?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페이스트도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발라볼까? 조금 더 풍성한 파도 거품을 만들어 볼까요? 아까보다 조금 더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른 파도 거품도 더 발라줘야겠다. 저 귀퉁이에 있는 파도 거품은 안 한 게 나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모래사장을 표현했던 페이스트도 많이 남아서 조금 더 발라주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남으면 버릴 거니까 아깝잖아요. 모래가 점점 가득가득 쌓여가고 있습니다. 해변에 사람들이 걸어다니면서 발자국을 많이 만들어서 뭔가 해변이 울퉁불퉁하잖아요, 표면이. 그래서 이렇게 나이프로 막 발라도 꼭 해변 같은 그런 느낌이 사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아, 바다 놀러 가고 싶다. 주말에 바다 보러 갈까? 바닷가에 사니까 그냥 나가기만 하면은 바다인데도 마음을 꼭 먹어야지 가게 되더라고요. 서울에서는 마음을 먹고 작정하고 그러고 버스나 KTX 같은 거를 타고 한참 걸려서 그렇게 와야 되잖아요. 어, 모래성이 빠질 수가 없죠. 모래성도 작게 만들어 줄 거예요. 모래성에는 조개 껍질을 올려야죠. 그리고 모래성 위에 왜 울퉁불퉁한 부분 있잖아요. 그것도 만들어줘야겠죠? 완벽하진 않지만 뭐 하트도 또 그려주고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여기 구멍이 있네요. 구멍 메꿔주고, 아, 조금 펴발라줘야겠다. 저 파도 때문에 제 이름이 지워질 것 같아요. 약간 진짜 바다 그 해변 느낌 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처음 한 것 치고, 음.